예, 안녕하십니까. 박주민입니다. 아까 강연에서 뵌 분들 다시 뵙는데요. 저는 지난번에 한번 와서 강연도 하고 했기 때문에 제가 길게 말씀드릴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주로 질문해 주신 것에 답변하는 식으로 이야기를 해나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다 아시는 것처럼 지금 경제적으로 굉장히 어렵습니다. 그러니까 양극화가 굉장히 심해지고 있는 데다가 또 국제적으로 보면 우리나라의 국가 경쟁력이 계속 약화되는 것 아니냐라는 그런 걱정도 있고, 동시에 최근에 이제 여러 가지 국제 경제적 또는 국제 관계적 변수들이 지금 생기고 있습니다. 그래서 굉장히 좀 우리 정부가 잘 대응을 해야 되고 또 적극적으로 여러 가지 역할들을 해야만 이 위기, 혼란스러운 상황을 극복하고 나라가 좀 쭉 뻗어나갈 텐데, 최근에 이제 윤석열 정부의 경제정책이라든지 여러 가지 행보를 보면 제대로 된 방향을 못 잡고 있는 것 아니냐라는 걱정을 많이 하게 만듭니다. 글로벌 위기에 대응하는 그런 지혜로운 어떤 정책도 안 보이고요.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 강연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 민주당이 비록 야당이지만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좀 더 정신을 차리고 제대로 된 대안을 좀 계속 제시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특히 이제 그런 모습을 보여드리지 못하면 내년에 있을 총선 때 저희 당을 찍어주실 이유가 없겠죠. 이미 180석 가까운 의석을 한번 줘봤는데 뭘 한 거냐. 나라와 국민이 힘들 때 너희들은 한 게 없다. 오히려 이런 평가를 받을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야당이지만 그래도 여러 가지 어떤 대안도 제시하고 또 땀 흘려 민생을 위해서 뛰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드릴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것을 위해서 또 경상남도에서도 을지로위원회가 출범하니만큼 같이 힘 합쳐서 그런 모습들 쭉 좀 잘 보여나갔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예, 의원님 고맙습니다. 다음 이동주 의원님 인사 말씀과 또 소견 말씀 주시기 전에 오늘 이 자리 마련해 주신 우리 그 하선영 경남도당 소상공인위원회 위원장님, 그 다음에 을지로위원회 우리 이주옥 위원장님 두 분 한번 일어서 보세요. 예, 앞으로 고생 열심히 하시라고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. 예, 인사말은 2부에 출범식 할 때 듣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예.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이동주 의원님 오셨는데요. 우리 이동주 의원님은 우리 당의 소상공인 대책의 최고 전문가입니다. 그래서 그 전문성을 인정받으셔서 우리 비례대표로서 역할을 지금 하고 계신데요.